제가 선수 기마장기입니다. 기마 대 기마장기고요. 마 올라가고 면포 해주고 중앙 조를 열고요. 상이 올라가서 병 한번 물어보고 기마 올라가고 귀상도 올라가고요. 누르러 온다. 그러면 올려주고 상이 올라올 건가 봅니다. 그쵸, 상이 올라오네요. 상이 올라왔고 그러면은 차가 올라와서 한번 양차 합세 가겠다. 이거 잡으면요 여기 올릴까요? 그럴 수도 있네요. 잡고요. 병이 잡으면 이렇게 가고요. 근데 여기 가면은 여기 상이 잡히네요. 차한테 잡히는데 간다. 차가 온다. 잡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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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잡는다. 잡고 잡고 상이 뜬다. 살을 한번 닫으면, 살을 일단 한번 닫을게요. 뭐 여기 상은 주고요. 저는 이쪽 잡겠습니다. 잡고 잡고 상이 여길 잡나요? 전 여기 상 잡고 뭐 마가 잡으면 잡고요. 다리가 많아서 차가 움직이는 데는 어려움이 없고요. 대신 이 포가 들어오면 상이 살을 잡고 들어오면 수비하기가 조금 곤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좀 듭니다. 이 수는 상으로 여길 뭐 노리겠다 그런 수.
포가 넘고 여기 포는요 그냥 둘게요. 마가 잡으려면 잡으쇼 하는 거고요. 여기 일단 여기 이렇게 하고요. 잡네요. 잡았고 졸 올리고요. 막아서 병 달라 뭐 차 달라 이런 거. 일단 한 칸 옆으로. 포가 이렇게 넘어서 차를 쫓아내려고 하니까 막아서 차 달라 병 달라 해주고요. 뭐 차가 피하겠죠. 한 칸 올라오면요 차로 잡고요. 마가 하나 둘 마장 외통인데 일단 이 병은 못 살립니다. 지금 모양에서 차랑 같이 걸렸기 때문에 병은 못 살리고요. 아, 강공 두시네요. 오, 그냥 차를 줍니다. 굉장한 강공인데. 근데 여기 잡으면 차가 잡으니까 더 이상 공격은 안 되고요. 여기 이 자리가 좋네요. 마가 뭐 나오지 못하게. 마가 여기 올 수 있다. 일단 모아 오겠습니다. 모아오고요. 상이 간다. 살을 잡는다. 이제 마가 올라가서요. 대하자고 한번 하고요. 마대만 하면은 이제 장기가 수월해지죠. 근데 여기 왔는데 이거 왕 이쪽 들어오면은 상 뜨면은 포가 잡힐 텐데요. 일단 뭐 마대하자고 한번 해주고 피하면은 마달라. 포가 여길 잡으면서, 포가 넘으면서 상으로 걸 수는 없죠. 지금 선수 잡을 데는 없으니까. 또 달라. 이거는 피하면 외통이니까요. 잡히네요, 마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마가요, 피할 수가 없습니다. 피하면은 여기는 외통이죠. 그래서 뭐 왕이 들어가거나, 근데 왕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들어가면은 잡고 포는 이렇게 넘길 텐데, 문제가 상이 여기 뜨면 지금 잡히죠, 포가. 뭐 이런 식. 그럼 다시 오나요? 다시 오고. 뭐 점수 차이가 너무 나고요. 상 하나 있기 때문에요. 사실상 이 장기는 끝이 났습니다. 제가 선수 기마였고요. 초반은 이렇게 진행이 됐고, 살을 먼저 올린 거는 상은 주지만 뒤에 마까지 걸리니까 교환을 했고요. 잡고 이렇게 가고 잡고요. 여기 양득도 있는데요. 지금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아서 올리고 옆으로 가고요. 막아가면서 이렇게. 그래도 또 이거를 이렇게 좀 피해서 살릴 수 있었을 텐데, 여기를 잡고 포로 잡긴 좀 저도 부담이죠. 부담은 되고, 그럼 마로 잡는 게 좋은지, 마로 잡으면 상을 또 잡겠다 할 수가 있네요. 상이 그러면 이쪽이나 이쪽 갈 것 같고, 이쪽 가서 차를 걸까요? 그러면 차가 한 이쯤, 차가 이쪽에 없었다면요, 만약 이런 데 있으면은 아마 여길 잡을 겁니다. 잡으면 이렇게 외통이니까. 근데 여기서 차 피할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점수가요, 상대가 저보다 3.5점이 높아서 이거 하나 잡혀도 여전히 점수가 높습니다. 그냥 차가 피할 줄 알았는데 여기 잡으면서 다 밀고 들어오겠다 이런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 이 차가 있어 가지고요. 차가 바로 잡으면 됐죠. 뭐 차가 다른 곳에 있었으면 마까지 잡을 수 있는데, 그러면은 좀 해볼 만한 거였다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차가 여기 잡으면서 이렇게 진행을 했고, 마지막에는 이제 피하면은 외통이니까 마까지 잡히면은 가망성이 없어서 그래도 포가 넘어서 지키는 게 좋아 보이긴 합니다. 이렇게 하고 저는 이제 올라가서 여기 양득하겠다 그런 수 둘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번 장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